어머니가 시집와서 물을 퍼가던 개울입니다. 제 6살 때, 7살 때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물을 물동에 이고 이렇게 바위를 이렇게 길이 있었습니다. 요리로 바가로 해서 이렇게 산, 작은 산 비탈로 해가지고 이렇게 모퉁이를 돌아 한 50m 가면은 조그만 집이 있었습니다. 겨울에는 저희 형님이 물찌개를 지고 이렇게 날라줬습니다. 그땐 참 물이 지금보다 훨씬 더 깨끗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드릅 따러 왔다가 어머니가 물 퍼가던 곳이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이렇게 나뭇잎이라든가 나뭇가지 같은 거를 이렇게 싹 치워놨습니다. 이렇게. 지난 겨울에 멧돼지가 내려와서 깨구리를 잡으려고 이렇게 돌을 지쳐놨네요. 그때 어릴 때는 이 개울이 엄청 물도 많고 크게 보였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얼어서 이렇게 도끼를 가져와 가지고 깨고 바가지 이렇게 물을 파가지고 물찌개에다가 이렇게 양쪽에다 쥐고 날랐습니다. 참 옛날 지금 저희들의 부모님 세대들은 정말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저 산 보이는 골이 모마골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전체는 가사곡이고요. 가사곡 중에 이제 모마골이라는 곳인데, 저 먼 산 맞은편에 이렇게 보이는 데가 옛날엔 다 산전을 해서 콩을 심고 이래서 산전밭입니다. 화전, 예. 나무를 베고 그 다음에 불을 질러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곡식을 심어 가지고 다 지게를 지고 전화를 놨습니다. 이렇게 멀리 이렇게 산으로 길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도 길이 있습니다. 이리로 지게 지고 다 전화를 놨습니다. 예. 참 물소리 아름답네요, 오늘따라. 아, 그리고 이 개울 옆에 이렇게 감나무가 있습니다. 이 감 종류는 고동시입니다. 고동시. 가을만 되면은 저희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이 나무에 올라가 가지고 떨어질까봐 밧줄을 매고 감을 따다가 저녁에 따뜻한 방에다가 그 단지 안에 더운 물을 넣고 이 고동시라는 감을 따가지고 침감을 해서 새벽에 동네 어른들과 생견령을 넘어서 인계에 가서 감을 팔았습니다. 저쪽 집에서 저로 쭉 내려가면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에서 다시 쭉 서쪽으로 이렇게 쭉 이 산 뒤입니다. 뒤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에 멀리 보이는 모마골 먼 뒤쪽에 영밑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 상계령 밑이라서 영밑인데 영밑을 넘어가지고 인계장터에 가서 흰감, 떫은 감을 따뜻한 물에 칭감을 해서 단감을 만들어 가지고 팔고 동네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내려오면은 저녁이 됩니다. 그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새벽에 동네 사람들하고 같이 가려면 새벽에 밤이 어두울 때 이 집에서 마을로 내려가야 됩니다. 근데 저는 어려서 엄마가 장을 간다 이러면은 따라가려고 막 떼쓰고 울고, 엄마는 빨리 가야 되는데 막 야단도 치고 그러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엄마 따라가고 싶어서. 그 나이에는 인계장까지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네, 5살, 6살. 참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다시 한번 엄마가 물을 퍼나던 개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소리 참 오늘따라 상당히 곱네요.